이 증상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오늘은 뇌경색의 위험 신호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갑작스러운 한쪽 팔이나 다리의 힘 빠짐. 편측 마비는 뇌혈류가 막혔다는 대표적인 초기 신호입니다. 두 번째, 말이 어눌하거나 발음이 꼬이는 증상. 말이 새거나 혀가 굳는 느낌이 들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한쪽 눈이 흐리게 보이거나 시야가 가려짐. 시력 이상은 시각 중추에 혈류장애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, 이유 없는 어지럼증이나 균형 상실. 특히 걸을 때 비틀거리면 뇌졸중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평소와 다른 극심한 두통과 구토. 갑작스러운 두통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졌다는 경고 신호입니다. 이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지체하지 말고 일일구로 연락하십시오. 뇌경색은 골든타임이 생명을 좌우합니다. 조기 대응이 뇌를 지킵니다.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하세요.